404번 문제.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8인 두 직선과 주어진 곡선의 접점의 x좌표를 각각 a와 b라 할 때 a 빼기 b. 야, 그러면 일단 아까하고 똑같은 문제야. 일단은 접점의 좌표를 내가 정해줘야 되겠죠. 우리 했던 대로 해주면 돼. 접점의 좌표를 t, t를 대입한 t세제곱 빼기 3t제곱 더하기 5t가 될 거고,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f't라 했기 때문에 얘 미분한 식에다 t 대입하면 돼. 맞아요? 그러면 3x제곱 마 6x 더하기 5 t 대입하면 3t제곱 빼기 6t 더하기 5. <clears throat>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8이라고 알려준 거라고. 그렇지? 그러니까 바로 는 8. 자, 이제 풀면 식은 얘가 될 거고, 등식이니까 3으로 나눌 거야. T제곱 빼기 2t 마 1은 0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자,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돼, 안 돼? 안 되죠. 안 돼. 인수분해가 되면 봐봐. 주어진 곡선의 접점의 좌표를 a, b라고 하면 t가 a 또는 b가 나왔다는 얘기야. 맞아, 안 맞아? 이게 접점의 x좌표가 t잖아, t가. T는 근데 뭐야? 이 식의 해를 말하지, 해. 즉 해가 a와 b가 됐다라는 뜻이야. 맞아요? 얘가 만약에 인수분해가 뭐 t, t, 3, 마이 이렇게 돼 있다면 t는 마3 또는 t는 2가 되니까 a가 마3, b가 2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었겠지. 근데 지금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해하라는 얘기야. 맞아, 안 맞아? 자, 다시 한번 정리할 거야. 얘가 인수분해가 잘 됐으면 바로 t의 값은 그 두 개의 값이라고 말해서 a와 b를 정해주면 됐겠지. 근데 지금은 얘가 인수분해가 안 돼. 근데 접점의 x좌표는 t의 좌표를 말하는 거야, 지금. 그죠? T가 a와 b라는 얘기는 얘의 해가 a와 b라는 얘기야. 그러면 뭘 이용하라는 문제야 또? 근과 계수관계 이용하라는 문제야. 맞아? 형태가 좀 바뀌어버리지, 지금. 근데 우리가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a분의 b의 공식에 의해서 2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맞아? 두 근의 곱 ab는 a분의 c라는 공식에 의해서 마 1인 거를 알 수가 있죠. 우리는 지금 이 두 개를 가지고 일단 얘를 구해줘야 돼. 근데 우리는 a 빼기 b를 먼저 계산해줘야 되는데 구할 수가 없으면 제곱을 써서 먼저 계산했지. 기억나죠? 즉 얘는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4 ab를 해줘야 된다.
맞네? 그죠? 얘는 마 2ab고 얘는 플러스 ab니까 마 4ab. 즉 a 더하기 b는 2이기 때문에 제곱은 4. 마 1 곱하면 플러스 4. 8이야 일단. 근데 우리는 제곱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a 빼기 b는 풀마 루트 8, 즉 풀마 2루트 2가 되는데 여기에서 a가 크다든지 b가 크다든지 조건을 안 줬어. 맞아 안 맞아? 여기에서 뭐 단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주어졌으면 음수가 돼야 되겠지. 그죠? 그럼 만약 그렇다면은 a 빼기 b는 뭐라고 해? 마 2루트 2라고 적었어야 될 거고, 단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얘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때는 a 빼기 b는 2루트 2라고 적었어야 되지만 지금은 쓸 수가 없다고. 그죠? 누가 크다고 말이 없어 지금. 야, 그럼 절대값이래. 절대값. 절대값 a 빼기 b는 양수 2루트 2에다 절대값 취하면 2루트 2일 거고 마이너스 2루트 2에다 절대값 취해도 2루트 2일 거 아니야. 맞아? 항상 2루트 2만 답이 나오겠네. 그렇지? 답은 2루트 2가 되겠죠. 이해됐어요?